불쌍하지?
응. 어, 불쌍해요. 불쌍해, 엄마. 너무 좋다. 오늘은 귀염이다. 너무 풀플레이스 보고 싶었어. 풀플레이스. 풀플레이스 너무. 풀플레이스 연결돼. 됐어, 풀플레이스.
다슬기 넣을까?
응.
슈슈슈슈.
엄마 처음이다, 처음을.
맞아. 점점 진해질 거야.
근데 엄마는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여.
어! 진짜 초록물이다. 바닷물 색깔인데?
근데 몇 개가 약간 움직이지 않아?
뜨거워서.
근데 기절을 했잖아.
어, 얘네 다 죽었어, 이미. 근데 움직이는 거야.
근데 왜?
쟤네가 힘이 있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불이 물을 부글부글 끓으니까 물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지.
응.
여기를 여기 이렇게 톡 집어넣어서 이렇게 돌리면 나오지.
응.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넣, 아이고, 이렇게 넣어주고.
난 그냥 내 맘대로 하면.
음, 다리 맘대로 해.
꺽지야. 나 이거 못하겠다.
왜 못하겠어? 잘 안 나와? 그럼 밖에 다름아 보면 이렇게 밖에 얼굴을 내밀고 있는 애들 있거든? 그런 애들을 먼저 하면 돼.
이거
이런 애들 밖에 얼굴 내밀고 있지? 여기다가 이쑤시개를 꼭, 꼭 꽂아서 이렇게 돌리면 나오지? 이렇게 얼굴 내밀고 있는 애들을 찾아봐.
그런들 나한테 줘. 나 이거 진짜 손으로 안 할래.
오, 이거 크다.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어. 엄마 좀 빼봐.
응, 엄마가 도와줄게.
난 진짜 손을 안 할 거란 말이야. 나 손을 안 할 거야. 제발 빨리. 얼굴 나온 친구들 좀 찾아줘. 걔가 얼굴 나왔나?
응.
안 빼줘.
다름아, 이거 언제 다 하냐?
응? 난 조금만 더 하고 안 할래.
그래.
쿡. 음. 엄마 진짜 하지 마.
엄마 한번 먹어볼까?
아니.
먹어볼게. 음, 맛있다.
난 안 먹어. 미원 밥.
엄마 바늘 갖고 왔어. 바늘이 빨라.
자?
응.
엄마.
응?
근데 왜 껍질보다
응. 응.
근데 왜 껍질 왜 파요?
껍질 뭐?
껍질 원래 파냐고.
껍질을 왜 파냐고?
어.
알맹이를 꺼내야 되니까.
돈 내놔. 돈을 내놓으라고. 다들 시킨 대로 해. 네. 아이고 이게 참. 장난 말고 돈 넣으라고.
Baby, baby. What could we like we what could we why are you?